Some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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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easy, easy. Tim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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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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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easy, easy.
방금 전 영상은 제가 큐베이스의 Groove Agent를 활용하여 보컬 chopping을 시연한 영상인데요. 많은 분들이 Groove Agent가 단순히 드럼 가상악기라고만 알고 계신데요. Groove Agent는 그보다 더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Groove Agent를 활용하여 보컬 chopping을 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사용한 보컬 샘플을 들려드리겠습니다.
Sometimes something easy get insane, insane.
네, 이런 샘플인데요. 이제 여기에다가 Groove Agent 가상악기를 집어넣겠습니다. Add Track, Instrument, Groove Agent, Add Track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보컬 트랙 이거는 이제 mute 시키고요. 요 샘플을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요 씨원, 요 씨원 패드에다가 이렇게 집어넣겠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이 패드를 누르면 그냥 샘플만 오리지널 상태에서 triggering 됩니다.
Sometimes something easy get insane, insane.
이제 이 샘플을 슬라이스 할 건데요. 바로 여기에 오시면은 여기 슬라이스라고 돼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Create Slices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샘플이 chopping 되어서 여기 각 패드마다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여기 모드에 오셔서 여기 transient라고 돼 있는 거, transient는 보통 이제 드럼 같은 타악기에 쓰는 모드라서 이거를 그냥 grid 모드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럼 grid 모드로 바꾸면 이렇게 슬라이스가 좀 작아지는데요. 여기 비피엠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 오셔가지고 이거를 클릭 드래그를 하셔가지고 위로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비피엠을 올릴게요. 그러면 이렇게 grid가 여러 개로 늘어나거든요. 최대치를 올리겠습니다. 최대치는 오백 비피엠까지 가거든요. 이거 최대치로 이렇게 슬라이스를 나눠봤습니다. 그러면 슬라이스가 이렇게
Sometimes something easy get
이렇게 쭉 하나씩 들어가게 되거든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이 슬라이스를 editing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 씨원 이 패드를 클릭하고 다시 이쪽으로 오셔서 여기 메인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zoom in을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씨원 패드에 요만큼이 들어간 걸 보이시죠? zoom in을 조금 더 해서요. 여기 보시면 이 노란 마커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이게 시작점과 엔딩 지점이거든요. 요거를 시작점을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이렇게 시작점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엔딩 지점도 마-, 마찬가지로 이렇게 뒤로 밀거나 아니면 좀 더 앞으로 당겨서 이렇게 패드의 길이를 이렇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것만 되는 게 아니라 저는 요 에이 원, 요 에이 원 패드에 들어가 있는 요 슬라이스에다가 pitch envelope을 집어넣겠습니다. 여기 pitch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를 클릭하시고요. 그다음에 여기 envelope amount라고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최대치로 올리시고요. 그리고 여기 점이 한 네 개 정도 있는데요. 맨 앞에 있는 점을 살짝 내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pitch envelope이 생기게 됩니다. 뭐 이거를 이렇게 올리셔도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반대로 이렇게 내리시면은 그러면 이런 식으로도 변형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렇게만 일단 놔둘게요. 그리고 옆에 있는 에이 샵 원 패드에 들어있는 샘플 여기다가는 filter envelope을 집어넣을게요. 여기 필터라고 돼 있는 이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여기 filter off라고 돼 있는데 이걸 클릭해서 tube drive 요걸로 바꾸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envelope amount를 최대치로 올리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cutoff frequency 있는데 요거를 좀 낮출게요. 이렇게 낮추고 그다음에 envelope의 attack을 살짝 뒤로 놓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들으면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다가 resonance, resonance를 좀 더하고요. Frequency 약간 좀 조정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다가 distortion을 살짝 이렇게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좀 더 줄게요. 좀 더 줄까요? 네, 이렇게 한번 줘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이 패드는 velocity가 약하게 두면 resonance가 이렇게 되고 강하게 줄수록 이렇게 필터가 열리게 되는 거죠. 다시 여기 슬라이스 요거를 다시 클릭하시고 여기 위에 보시면 MIDI Follow on Off라고 돼 있는데 이걸 켜주시면 이렇게 패드를 클릭할 때마다 어떤 슬라이스가 지금 연주되고 있는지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렇게만 놔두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effect를 좀 걸어줄 건데요. 다 큐베이스 stock plugin을 사용해서 effect를 걸어보겠습니다. 제가 일단 저는 여기다가 이큐를 좀 해가지고 high-pass filter를 좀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저음, 저음역대 부분은 조금 잘라냈고요. 다음에 제가 집어넣은 것이 Vintage Compressor인데요. 이것도 큐베이스 stock plugin입니다. Vintage Compressor가 좋은 게 뭐냐면 여기 펀치 버튼이 있거든요. 그래서 펀치를 좀 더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attack 시간을 좀, 좀 올려줬고요. 그리고 펀치 버튼을 눌러줬고, 그다음에 ratio를 이십으로 최대치로 올렸고요. 그다음에 release는 최대한 짧게 줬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소리가 나겠죠? 컴프레서가 꺼져 있을 때는 컴프레서를 다시 키면
Easy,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Bit Crusher, 이것도 큐베이스 stock plugin인데요. 여기서 자, lo-fi, lo-fi라는 preset을 열고 요거 그런 다음에 여기 샘플 divider에 지금 칠로 돼 있는데 이걸 삼 정도로 삼 정도로 내려줬습니다. 그러면 이런 소리가 납니다. 약간 비트 crush가 돼가지고 약간 lo-fi 소리가 나게 되죠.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multitap delay도 넣어주었습니다. 이것도 큐베이스 stock plugin입니다. 이것도 여기서 그래서 Analog Stereo Echo라는 preset을 로딩한 다음에 여기 mix, mix만 조금 줄여줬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아, 이 큐베이스의 multitap delay plugin은 정말 조, 좋은 plugin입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음악을 틀고 제가 Groove Agent를 약간 이렇게 triggering 해보겠습니다.
Time, time, down, down, in the in, in,
지금까지 큐베이스의 Groove Agent를 활용하여 보컬 chopping을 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하지만 보컬 샘플만 가능한 것이 아니라 드럼, 기타, synth, 피아노 등등 여러 샘플을 활용하여 chopping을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께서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